안녕? 나는 올해 계란 한 판을 채운 남자야. 내가 30이라니 이건 말도 안 된다고. 나에겐 몸은 불편하시지만 그래도 무서운 성격을 가진 어머니가 계셔. 우리 집은 지금 새아버지, 어머니, 여동생이 내가 살고 있는 집의 옆동에 살아. 그런데 우리 집안 사람들은 하나같이 성격이 좀 센 편이야. 우리 엄마가 나와 동생에게 자주 쓰시던 단어를 빌려서 말하자면 성격이 엑스랄 맞은 개부 X이랄까? 크크크. 나의 친아버지의 성격 또한 장난이 아니셨지. 지금은 같이 안 살지만. 나와 내 동생은 이렇게 아버지와 어머니의 피를 물려받아서 역시나 그런 성격이고. 크크크. 하여튼 이제부터 이야기 시작할게. 우리 가족은 친갓집이야 뭐 연을 끊고 산 지가 오래라서 신경을 안 쓰지만 그래도 외갓집은 가끔씩 갔어. 우리 외갓집 가족들에 대해 설명하자면 우리 친갓집과는 다르게 양심 있고 남들한테 싫은 소리 잘 안 하고 성격도 하나같이 다 간디급이지. 문명에 나오는 간디나 슈퍼모델 간디를 말하는 거 아니다. 크크크. 조금 더 오버스럽게 얘기하자면 요즘 흔히 말하는 부처님 멘탈이랄까? 우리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큰외삼촌, 둘째 큰외삼촌, 우리 엄마, 셋째 외삼촌, 넷째 외삼촌, 막내 외삼촌, 이렇게가 우리 외갓집의 가족 구성원이야. 그리고 우리 외숙모들도 그렇고 큰 외삼촌의 아들, 딸들도 다들 성격이 유순해. 전형적인 유순한 충청도 시골 사람. 그때까지만 해도 다 좋았어. 그 여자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말이지. 그래, 우리 친척형, 큰외삼촌의 아들, 이 결혼을 하기 전까진 말이야. 그 형은 내가 군대에 있을 때 결혼을 했어. 그리고 나 전역하고 얼마 안 돼서 형수라는 여자를 처음으로 봤지. 형수를 처음 본 장소가 병원이었어. 왜냐하면 그때가 형수가 아이를 낳은 지 얼마 안 됐을 때 본 거거든. 형수에 대한 정확히는 외모, 첫인상은 아무튼 이후 이 형수란 여자의 만행이 장난이 아니었지. 내가 군대를 전역한 지 얼마 안 돼서 직장을 구하러 다닐 때였어. 좀 창피스럽긴 하지만 내가 사실 남들보다 스펙이 많이 딸리는 편인데 그 중에서 유일하게 자신 있는 게 바로 일러스트였지. 근데 내가 지금 다니는 이 디자인 회사에 합격하고 다니기 전까진 형수가 나를 많이 무시하곤 했었어. 참고로 형의 직업은 대형 트럭 운전기사야. 형이 그 업계에서 짬이 장난 아니라서 돈도 많이 벌지. 솔직히 웬만한 월급쟁이들보다 많이 벌어. 근데 이 형수란 여자가 자꾸만 나보고 천안에 내려와서 형 밑에서 일하라고 하는 거야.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 돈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절대 하기 싫은 직업. 물론 당연히 직업에 귀천은 없지만 그건 내가 진짜 하기 싫었거든. 오해가 있을까봐 말해두지만 난 트럭 운전사라는 직업 자체를 무시하는 건 절대로 아니야. 단지 나는 일러스트레이터가 정말로 되고 싶었어. 그리고 또 하기 싫었던 이유는 무엇보다 형수의 얍삽한 머릿속이 빤히 보였기 때문이야. 천안에 내려가면 형수가 자기 집에 남는 방이 있으니까 거기서 지내라는데 이 여자 성격을 봐선 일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나한테 이것저것 시킬 것 같았거든. 도련님, 도련님 이따위 소리나 하면서 말이지. 형수의 성격을 쉽게 얘기하자면 소위 말하는 김치녀야. 지는 일하기 싫어하면서 남한테 다 떠넘기기는 기본 베이스로 잡고 사람 무시하고 게으르고 못생기고 돈 밝히고 아무튼 참 싫은 사람이었지. 내가 일러스트 회사 면접 봤다는 소식을 듣고 형수가 나에게 전화해서 한 말들이 아직도 기억이 난다. 그 회사에서 도련님 받아는 준대요? 도련님 대학도 안 나왔고 그리고 그림 실력은 돼요? 그냥 제 남편 밑에서 일하세요. 헛된 희망 갖지 마시고요. 아 진짜. 아니 이게 할 소리냐? 그래, 뭐 다 좋다 이거야. 나한테는 이래도 그냥 무시하고 넘길 수가 있어. 근데 진짜 큰 문제는 따로 있었어. 한 번은 우리 엄마에게 큰외삼촌이 전화를 했어. 형이 집을 나갔다고. 트럭 운전하는 그 착한 형이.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외갓집 사람들은 성격이 유순해. 엄밀히 따지자면 겁도 많다고 해야 맞는 말이지. 특히 우리 친척 형이 유독 그 성격이 심한데 그런 형이 집을 나갔다는 거야. 우리 엄마, 나, 동생은 무척 걱정이 됐지. 우리 셋은 친척들은 물론이고 서로에 대해 별로 신경 쓰지 않는 성격까지 갖췄거든. 그냥 my way 스타일이야. 근데 그런 우리도 외갓집 일은 유독 신경을 쓰지. 그리고 그 소식을 들은 우리 셋은 한 가지 촉이 왔는데 분명 그 형수라는 여자 때문에 생긴 일일 거라고 확신했어. 하지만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잖아. 하지만 물증보다 강한 건 내부 고발자야. 우리 엄마가 형에게 연락을 했는데 전화 안 받음. 몇 번을 해도 전화를 안 받으니까 열받은 엄마는 형에게 강압적으로 문자를 보냈어. 그러자 몇 분 뒤에 전화가 옴. 크크크. 엄마는 형을 우리 집으로 불러들였지. 몇 시간 뒤에 형이 왔고 우리는 무슨 일인지 물었어. 그리고 우리의 심증이 확신으로 변하는 내용을 들을 수 있었지. 위에도 언급했듯이 형은 일반 월급쟁이보다 훨씬 많은 돈을 벌어. 한 달에 400만 원 넘게 번다는 걸로 알고 있어.
형은 그 중에 200을 생활비로 쓰고 나머지 돈은 몽땅 저금을 해놔. 그리고 형은 통장 정리도 자주 하는 편이지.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돈이 조금 많이 빈다는 거야. 나중에 알고 봤더니 형이 자기가 모아둔 돈을 자신이 자꾸 쓸까봐 카드를 형수에게 맡겼는데 형수가 그걸 막 쓴 거였어. 그것도 생활비가 모자라서 쓴 것도 아니더라고. 형이 가져다주는 200의 현금은 생활비로 쓰고 형이 준 카드로는 명품백 사고 명품 옷 사고 애기한테 비싼 장난감에 비싼 옷 사주고 먹는 것도 비싼 것만 골라서 남길 정도로 많이 사먹고 하여튼 매달 그렇게 썼다는 거야. 형에겐 한 달 용돈으로 꼴랑 10만 원 주고. 우리 셋은 형수의 그런 무개념스러운 행동에 분통이 터졌지. 근데 이 형은 진짜 좀 바보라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착해서 자기 마누라 한 번만 봐달라고 사정하더라. 형은 우리 엄마 성격을 너무도 잘 아니까. 그래서 우린 형의 사정도 딱하고 괜히 성질대로 했다가 가정파탄 일으킬 것 같아서 그건 그냥 넘겼어. 결국 결과는 형수의 사치가 상상 그 이상이라서 살던 집에서 쫓겨나고 결국은 시골집인 우리 외할머니 댁에서 얹혀 살게 되어버렸지. 근데 이 무개념 형수의 어마무시한 행동은 계속되는데 할머니가 뭐 좀 해달라고 하면 자신이 그걸 왜 해야 되냐고 난리치며 대들고 외숙모들도 착해서 자주 외갓집에 가서 할머니 도와드리는데 더 어린 자기는 죽어도 일 못한다고 바락바락 덤비기나 하고 어이가 없지. 하지만 우린 그 사실을 알면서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어. 우리 어머니께서 사실 몸이 좀 불편하셔. 어릴 때 열병으로 소아마비에 걸리셨는데 그것 때문에 다리를 전혀 못 쓰시지. 하지만 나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둘 다 엄마를 무서워할 정도로 성격은 참 강하시지. 아무튼 엄마의 그런 다리 때문에 지방에 있는 외갓집에 가는 건 너무나도 힘들었기 때문에 외갓집을 많이는 못 갔었어. 앞에서도 가끔씩 갔다고 말한 게 이런 이유 때문이지. 그래서인지 형수는 우리 엄마의 존재를 제대로 몰랐었지. 안다고 해도 그냥 자기 남편의 고모 정도로만 생각했을 거야. 하지만 일은 터졌어. 우리 외할아버지의 생신날이었어. 우리 엄마는 우리 외갓집 식구를 너무 좋아하셔서 명절엔 못 내려가더라도 어른들 생신이라고 하면 가급적이면 참석을 하시거든. 그래서 나와 동생은 엄마를 모시고 외갓집에 갔어. 예상대로 가족들은 다 모였고 간만에 보는 우리 엄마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지. 근데 그 형수란 여자는 방 안에서 얼굴만 내밀고 인사도 안 함. 엄마는 형수가 우리 형을 괴롭힌 못된 여자라는 걸 알았는데 말이 곱게 나올 리가 있겠나. 크크크.
엄마는 형수를 보자마자 야, 너 뭔데 인사 안 하냐? 이러시는 거임. 크크크. 그러니까 형수가 하는 말이 예? 지금 애들 재우느라고요. 엄만 빡이 도르심. 그리고 형수를 밖으로 불러세움. 야, 너만 애 키우냐? 이 사람들은 애 안 키워? 왜 너만 생색내냐? 애 키우는 게 벼슬이냐? 그리고 여기서 서열도 제일 낮은 짬찌끄레기가 어딜 감히 누구 앞이라고 눈가를 세로로 뜨고 대들어? 농담이 아니라 진짜 저렇게 말하심. 우리 엄마가 권선징악 스타일, 정의의 스타일이라서 쟤는 성격이 형편없다 라고 판단을 하면 진짜 정신적으로 힘들게 하거든. 일부러 더욱더. 형수는 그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알았는지 허리 숙여 인사하더라. 근데 형수는 여전히 우리 엄마 안 보이는 곳에선 나와 동생을 무시함. 근데 그걸 또 엄마한테 걸림. 크크크. 그럴 때마다 엄마는 서열 드립 시전하시면서 형수를 호되게 혼내고 크크크. 참고로 우리 엄마는 서열이라는 개념을 중요하게 생각하셔. 서열이 있어야 자신이 있는 자리를 인식하고 세상이 잘 돌아간다나 뭐라나. 할아버지 생신상을 준비하는데 외숙모들은 정성스럽게 준비하심. 일손이 좀 부족했던지라 나도 동생도 엄마도 외할머니도 팔 걷고 일을 도움. 근데 형수는 안방에서 감이나 먹으면서 동물의 세계 보고 자빠짐. 엄마는 그걸 보더니 전 부치던 뒤집개를 내팽개치시면서 야단치셨지. 아이, 가족들은 다 일하는데 저거는 뭔데 일 안 하냐? 야, 너는 상전이고 우리는 수라간 나인이냐? 빨리 와서 안 도와? 형수는 그제야 겨우 나와서 일을 하더라. 하여튼 엄마가 꼭 그렇게 한마디 해야만 말을 들어먹음. 근데 이게 계속 반복되다 보니 형수가 반항을 하는 거임. 도련님이나 아가씨 시키면 되잖아요. 이러면서 크크크. 나중엔 나도 짜증이 나서 이 여자한테 더 이상 형수라고 안 부르고 그냥 욕했지. 내 동생도 그렇고. 하여튼 우리는 형수의 버르장머리를 고쳐주기 위해 일주일간 더 외갓집에 머무르기로 합의했어. 그렇게 우리 셋이서 아예 막장으로 형수를 갈구고 나가니까 형수의 멘탈은 깨지고 온 가족 앞에서 계속 망신 주니까 얼굴 터질라 그러고. 그래도 우리 셋은 계속했지. 혼낼 때는 일부러 가족들 앞에서 혼냈다. 더 망신당하라고. 우리 엄마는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미친 개는 매가 약이고 생각 없는 무개념들에겐 사람 취급을 안 해주는 게 약이다. 라고.
그렇게 우리 셋은 형수를 사람 취급도 안 했다. 우리의 이런 모습을 본 외가 쪽 가족들은 그때부터 형수에게 조금씩 불만을 말하더니 슬슬 갈구기 시작함. 크크크. 결국 그것 때문에 형수가 이혼 신청을 했는데 최대 피해자인 우리 친척 형은 더 당해보라고 아직도 이혼을 안 해주고 있다. 하여튼 그 뒤로 형수는 찍소리도 못하고 고분고분해짐. 여전히 이 형수라는 여자는 우리 셋을, 특히 우리 엄마를 제일 무서워한다.